아니, 제 나이를
제가 옷이 저거밖에 없을까라고 <laughs> 생각하실 만큼
칭찬받아야지? 관리한 티가 조금 나나? 아, 비타민C 제품도 이렇게 순할 수가 있구나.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와인이구나, 맛있네 이러고 먹을 수 있는, 저 와인 잘 몰라요. 아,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특별 이벤트를 하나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벌써 12월이에요. 저는 사실 아직 제 나이가 믿기지 않거든요. 아니, 제 나이를 또 나이를 먹더라고요. 뭐 나이가 뭐 그렇게 큰 상관이 있겠습니까? 무튼 왜 이렇게 차려입었냐면, 감사합니다 여러분. 올 한 해 정말 뜻깊은 한 해였고요. 전 이 영광을 저희 집 고양이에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
연말하면 또 시상식이 연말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
시상식 느낌으로 좀 차려입어봤어요. 그래서 올 한 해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을 만큼 정말 잘 썼다 싶은 제품들을
바디, 헤어, 피부 관리템, 패션 이런 것까지
싹 다 끌어 모아가지고 저만의 시상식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2021년 잘쓴템 어워즈 시작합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제가 보여드릴 올해 잘 쓴 템 패션 쪽인데요. 꾸미는 느낌의 패션템이라기보다 제 피부처럼 입고 다니는 옷이 하나 있어요.
되게 꼬질꼬질한 것 같은데?
FCMM이라는 브랜드의 후리스 후드 자켓 이런 거예요. 찾아보니까 가격이 6만 원이 안 돼요. 생각보다 가볍고요.
겨울 외투 특유의 뻑뻑함, 불편함, 무거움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.
근데 따뜻함은 웬만한 패딩만큼 따뜻해요. 얘를 거의 피부처럼 입고 다녀요.
동네 자주 가는 커피숍 분들은 제가 옷이 저거밖에 없을까라고 <laughs> 생각하실 만큼
포기할 수 없는 겨울템이라서 옷인데도 재구매한 제품이에요. 근데 단점을 좀 꼽자면 곰핏이에요. 곰핏. 진짜 등치가 이만해지거든요. 그리고 다음은 이거를 패션템에 넣어야 하나 살짝 아리송하긴 했는데 바로 애플워치입니다. 운동을 시작하면서 한 2달 정도 꾸준히 다니다 보니까 조금 욕심이 나는 거예요. 뭔가 애플워치 같은 거 있으면 뭔가 더 열심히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얘를 샀어요. 근데 운동에 좀 더 재미가 붙었어요. 이 애플워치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끼고 있으면 운동해라, 움직여라 이런 거를 자꾸 얘가 알려줘요. 조금 억지로라도 한 번 더 아, 오늘 운동 그래 해야지 하면서 가게 되고, 제가 7월에 샀으니까 그때부터도 이렇게 있는데
물론 중간에 뭐 백신 핑계로 덜 가고 이런 적도 있긴 하지만
저는 아마 애플워치 없었으면 재미를 못 붙였을 것 같아요. 칭찬도 해주거든요. 나 운동해야지, 애플워치한테 칭찬받아야지 하면서 하게 되는 것도 있고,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잘 산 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다음은 피부 관리템 부분 잘 쓴 템 제품입니다. 올 한 해 제가 다른 연도에 비해서 좀 많이 들었던 피부 칭찬 중 하나가 너 좀 하얘졌다, 너 원래 하얀 편이었나? 이런 말들을 진짜 실제로 많이 들었거든요. 사실 제가 피부가 좋은 편이긴 하지만 좀 노리댕댕, 노르댕댕 뭐 그런 느낌, 누리누리한 그런 톤에 가까운 피부를 항상 가지고 있어서
뭐 물론 하얀 게 좋은 거다라는 뜻은 절대 아니고요.
보이는 그런 피부톤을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편이라서
그에 맞춰서 좀 관리를 한 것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칭찬 들었을 때 관리한 티가 조금 나나? 괜히 뿌듯하고 기분 좋고 이렇더라고요.
여름에도 선크림은 좀 엄청 떡칠 수준으로 바르고 다니고 양산은 필수고 하얘지는 거 관련된 비타민 영양제는 지금도 챙겨 먹고 있고.
근데 여기서 바르는 부분을 절대 놓을 수 없잖아요. 그 중에서도 비타민C 제품이 피부 미백 기능이 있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이번 잘 쓴 템에 넣게 된 요즘 아침 저녁으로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. 바로 산다화 비타민C 화이트닝 토너 그리고 산다화 비타민C 화이트닝 에센스 이 두 제품입니다. 꽤 많이 사용했어요. 토너는 거의 반 이상 사용했고 에센스도 이만큼. 특히 비타민C 이 에센스가 재구매율이 되게 높은 걸로 유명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뷰티 유튜버분 그분 추천템에도 이 제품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비타민C 제품들이 많이들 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것저것 뭐 협찬도 받아보고 하면서 써봤는데 제가 피부가 그래도 나름 좀 튼튼한 편이라고 생각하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비타민C 제품은 자극적이다, 따갑다라고 느꼈던 적도 많았고요. 또 저한테는 되게 별로였던 점이 비타민C 제품들은 낮에는 못 쓰는 제품들이 거의 대부분이라서
저는 그렇게 막 나눠서 쓰는 거 이런 거 되게 귀찮아하거든요. 비타민C 제품은 나하고 정말 안 맞다. 난 못 쓰겠구나.
그런데 제가 산다화 제품을 들고 온 이유는 비타민C 제품도 이렇게 순할 수가 있구나 라고 처음 느꼈던 비타민 제품이에요. 우선 이 산다화 제품은 비타민C 유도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안전성이 되게 높대요. 그래서 이 제품은 낮밤 상관없이 그냥 데일리로 쓸 수 있는 비타민 제품인 거예요. 그리고 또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거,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타민 제품을 썼을 때 피부가 자극된다라는 느낌을 되게 자주 느꼈던 편이었는데 이게 비타민 제품 맞긴 맞나 싶을 정도로 진짜 피부의 자극감 이런 거는 정말 전혀 느낄 수 없는, 거기서 또 한 번 더 놀랬던 제품이었습니다. 오히려 이 제형 자체가 되게 매끈하게 쏙 흡수되는 느낌이라서 촉촉하고 진정되는 느낌까지 든다 해야 될까요? 흡수도 진짜 빠르고요. 기분 좋게 발려요. 토너에는 또 보습에 탁월한 세라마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. 발랐을 때 피부가 되게 촉촉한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 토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렇게 자극감이 하나도 없을까 싶어서 찾아보니까 이게 또 약산성 토너라고 하더라고요. 피부가 예민해요, 민감해요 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쓸 수 있는 비타민 제품이라서 그 부분에서도 한 번 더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기도 했어요. 패드 솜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이 토너를 콸콸콸콸 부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닥토처럼 쓰는 것도 괜찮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팩처럼 사용하는 걸 더 추천을 드립니다. 저는 머리 말리거나 할 때 그냥 얘 툭툭툭툭 붙여놓고 머리 말리고 이럴 때도 많았거든요.
그리고 이게 뭐 각자 이렇게 단독으로 사용해도 좋지만 이 두 개를 같이 썼을 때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뿜뿜하는 것 같더라고요. 좀 데일리로 쓰다 보니까 진짜 전체적인 얼굴 톤이 되게 환해졌다? 맑아졌다? 이런 느낌이 들어서 평소에 저처럼 미백 기능성 제품을 써보고는 싶은데 자극적이다 또는 사용하기 불편하다 이런 이유로 좀 미뤄두셨던 그런 분들께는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 다음은 제가 올해 조금 바뀐 부분이 하나 더 있다면 좀 향기에 되게 관심이 많아졌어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이 로이비 제품입니다. 저는 바디워시도 이거랑 같은 라인으로 바디워시 쓰고 바디로션을 얘를 쓰고 있어요. 조금 우아한 향이라고 해야 할까요? 근데 그렇다고 독하거나 강한 향이 이런 게 아니라 은은하고 고상한 향이 나요. 진짜 한 30대 초반, 20대 후반 여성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향기거든요. 은근하게 고급져. 그 내 살냄새가 진짜 은은하게 꽃향기가 나는 듯한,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로이비 제품들이 그 은은한 고급짐을 가진 게 많더라고요. 이것도 제가 향기 때문에 좀 꽂혔어요. 제품 기능도 나쁘지 않은데 어노브 제품이에요. 이 트리트먼트 종류는 전부 어노브 거를 쓰고 있어요. 이걸로 씻고 머리 그냥 이렇게 찰랑찰랑만 해도 향기가 샤르르 샤르륵 나는 거 있잖아요. 이런 헤어 제품에서 흔하게 나는 향기긴 한데 흔하면서도 좋은 향이야. 근데 제품력도 나쁘지 않아요. 제가 그래도 고데기를 은근 자주 쓰기도 하고 머리가 꽤 긴 편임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 쓰고 나서는 내 머리 되게 많이 상했구나 이런 느낌을 거의 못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러고 보니까. 오, 괜찮네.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향기템은 바로 이 향수입니다. 물방울 같이 생겼죠. 제가 이 제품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올리브영에서 쇼핑을 하고 챙겨주시는 샘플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샘플에 이 향수가 들어있었던 거예요. 이게 일단 라일락 향이에요. 이 향수 역시 우아하고 단아한 향에 가까운데 또 청초한 느낌도 있어요. 그래서 어느 나이대가 사용하시든 그 나이대마다 다 그냥 어울릴 수 있는 향이에요. 그만큼 좀 무난하면서도 은은한 향기예요. 플로럴 향? 이런 쪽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꽃냄새인데 거부감이 없는 거예요.
저는 가끔 향수 잘못 쓰면 집 밖에 나가서 하루 종일 머리 아프거든요.
근데 얘는 한 네다섯 번 뿌리고 나가도 그런 게 전혀 없어요.
내 몸에 분명히 향기가 남아있는데 그 향이 머리 아프게 하지 않아.
플로럴 향이 이렇게 단아하고 청초할 수 있다고? 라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제일 뜬금없는 추천이긴 한데 와인입니다. 짜잔! 일단 편의점 와인이에요. 특히 이 디아블로 같은 경우에는 거의 편의점에 항상 있는 제품이라서 저 와인을 진짜 1도 몰라요. 갑자기 그냥 와인 먹는 거에 꽂혀가지고 편의점 와인을 자꾸 사 먹게 되더라고요. 저처럼 와 알못인 분들도 와인이구나 맛있네 이러고 먹을 수 있는, 특히 이 디아블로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엄마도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편의점 갈 때마다 그거 있나 한번 봐봐라, 있으면 들고 와라 이러실 정도로 제가 이 광고 문구를 봤었나? 어디서 봤을 때 뭐 몇 초에 한 병씩 팔리는 와인? 그 정도로 되게 대중적이고 가성비 있고 그런 와인으로 손꼽히더라고요. 잘 모르는 제가 먹어봤을 때도 이게 단 와인은 아니거든요. 그렇다고 그렇게 드라이한 느낌도 아니에요. 근데 그냥 진짜 괜찮은 와인 먹고 있는 기분이랄까? <laughs> 저 와인 잘 몰라요. 자, 이렇게 해서 2021년 잘쓴템 연말 시상식을 한번 열어봤는데요. 이렇게 또 모아놓고 보니까 괜히 뿌듯하고 그러네요. 내 새끼들 같고. 아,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! 산다화에서 여러분들께 특별 이벤트를 하나 또 열어주셨어요. 구독자분들께 연말 선물을 나눠드릴까 하는데요. 제가 잘쓴템으로 추천드린 요 산다화 제품들 비타민C 토너와 에센스 이거에 대한 기대평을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이 한 세트를 추첨을 통해서 총 3분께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요, 구독자분들께 시크릿 쿠폰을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시면 스킨큐어 전 상품 10% 추가 할인 쿠폰을 드린다고 합니다. 기간은 12월 6일부터 12월 31일까지. 근데 어쨌든 올 한 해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잘 썼던 제품들이라서 여러분들께도 좀 더 재밌게 추천을 드릴 수 있었던 것 같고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연말 전에 아마 영상이 돌아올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남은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여러분 언제나 예쁜 하루 보내세요. 안녕! 뿅!